원숭이띠 분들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나요?
이분들한테 힘든 것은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 자리를 못 찾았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정말 열심히, 정말 손재주도 좋고 이 감각적인 면, 패션이라든가 예능이라든가 정말 열심히 했는데 내가 내 자리를 못 찾고 항시 반쪽이 돼가지고 거스로 돌았던 분들이 굉장히 많은 사주들. 근데 정말 축하의 메시지를 준다면 2023년도 왜 삼재인데 복삼재라고 그러죠. 이 원숭이띠들이 2023년도에 복삼재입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운세 좀 기대가 되네요, 선생님, 이분들.
네, 정말 좋습니다.
그럼 내년에 우리 원숭이띠 분들 운세 한번 좀 여쭤볼게요, 선생님.
예.
원숭이띠 분들 일단 첫 번째 나이가 일단은 32살 되신 우리 원숭이띠 분들인데 이분들 좀 운세 어떻게 보이실까요?
네. 2023년도 이분들 굉장히 결혼들 많을 거예요. 그리고 의외로 내 직장에서 굉장히 환대를 받고 자리에서도 그 내에서도 이변이 많고 정말 삼재인데 진짜 좋습니다. 진짜 복삼재 정말 의외로 어느 때보다도 삼재의 운기가 열린다고 해야 되죠. 좋습니다. 시험을 봐도 내년에는 예능 쪽으로 굉장히 좋은 분들 많아요. 사람들은 대개분 44살 사사고가 안 좋다고들 그래요. 근데 2023년도는 잔나비띠들이 굉장히 그 삼재 풍파지만은 삼재의 문서운도 좋아요. 문서를 잡는 사람도 많고 문서를 바꾸는 사람도 제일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 잔나비띠들이 너무 올해 2023년도에 욕심만 안 부린다면은 아주 좋은 해입니다. 그리고 금전의 운이 좋아요. 승진의 운이 좋습니다. 그리고 부모한테도 받는 그 재산의 이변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에요. 모처럼 좀 산다. 사실은 이 44살 잔나비들이 굉장히 외로운 사주들이에요. 부모님하고도 별로 그렇게 정이 많지들 않고 형제 일신 동지간에 있어도 별로 그렇게 탄탄대로로 엮어가시는 분들이 거의 없는 분들이에요. 근데 자기 사주가 항시 100원을 가지면 거기서 자기 거를 떼놓고 사는 사주들이 많아요. 잔나비띠들이. 그래서 의외로 예능 쪽으로 그리고 그림 쪽으로 아주 좋아요. 그런데 올해 44살이지만 나쁘잖아요.
정말 이분들 좋습니다. 복삼재, 천삼재라고 그러지 진짜 복삼재입니다. 우리나라는 극히 사자를 싫어하는데 아마 올해 이 사사는 아주 좋을 겁니다.
아우, 좋네요, 선생님.
네.
오케이. 그다음에 56세 되시는 우리 원숭이띠 분들.
뭐 올해 뭐 잔나비띠들 진짜 승승장구예요.
오.
아마 이 잔나비띠들이 금전으로 좀 많이 나간 분들도 정말 허탈하게 정말 모처럼 잡은 문서와 금전이 다 반대로 나간 분들도 많겠지만 그래도 그 문서로 금전을 가지고 굉장히 좋은 인연들이 많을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올해 2023년도는 돈을 가지고 정말 주식이나 얻다가 투자하기보다는 부동산으로, 지금은 부동산이 별 볼 일 없다고 하지만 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부동산으로 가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올해 집안에 극히 경사가 많으실 것이고 자식이 출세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괜찮으세요? 올해 쉬운 녀석 좋습니다. 모처럼 좋으시네.
<laughs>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좀 많을까요, 이분들?
많죠. 인간의 이별도 많지만 금전의 풍파가 제일 많았을 겁니다, 이분들이. 근데 그래도 좋습니다. 괜찮아요.
그러면 이분들 선생님 지금 혼자 있으신 분들도 좀 많을.
아주 많죠?
그러면은 지금 우리 56세 원숭이띠 분들 중에 내년에 좀 혼자의 기운이라든지 재혼의 기운 이런 거 좀 들어오신 분들도 있을까요?
네. 아주 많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그렇게 성격적으로 사람을 엄청 좋아하는 스타일들이 아니에요. 엄청 좋아하지만 빨리 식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싫증을 잘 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올해 뭐 좋은 인연 만나는 해도 뭐 말 그대로 삼재에 복이 들어오는 삼재라면은 돈 삼재, 인 삼재 좋습니다.
괜찮다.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68세 되신 우리 원숭이띠 분들, 이분들 운세 한번 여쭤볼게요.
네. 올해 68세 잔나비 운성이띠들이 부동산을 가지고 정리정돈해서 다시 사업으로 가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실 거예요. 아니면 문서를 가지고 쪼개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근데 올해는 그것을 너무 서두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올해 지금 우리나라가 부동산이 너무 힘들지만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올해 68 잔나비띠들 뭐 말 그대로 정말 옛날에 과거사에는 아픔이 많고 이별이 많고 금전의 풍파가 많고 이별의 풍파가 많았지만은 그래도 자기 꼴을 챙기고 나를 또 잡아주는 인연의 기인들이 꼭 옆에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극히 해외에 나가서 사업을 하셨던 분들이 2023년도는 많이 들어와서 내 나라에 들어와서 터를 잡는 분들이 아마 의외로 많으실 겁니다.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이분들한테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우리 그 원숭이띠 분들이 정말 머리도 좋고 재주도 좋고 끼도 많고 말도 잘하고 양심적이고 외골수인데 의외로 너무 소심하시고 의심이 많다 보니까 항시 내 것을 내가 100% 찾지 못하고 뺏기는 사주들이 많습니다. 2023년도는 좋은 일만 다 소원 성취하세요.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